여러분, AD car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그냥 또 다른 캠퍼밴이 아닙니다. 그냥 또 다른 럭셔리 차량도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게 될 것은 바퀴 위의 혁명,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렉스 H one 그랜드 초호화 캠퍼밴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단순한 캠퍼가 아닙니다. 궁전이고 맨션이며 다섯 성급 호텔 스위트를 하나로 합친 이동식 저택입니다. 먼저 이 거대한 차량 앞에 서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첫눈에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Front side 디자인은 이전의 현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대담하고 미래적이며 동시에 우아합니다. 거대한 다이아몬드 컷 크롬 그릴은 존재감 넘치게 빛나고 SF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초슬림 LED 헤드램프가 그릴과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보닛의 모든 라인은 공기역학적 정밀함으로 흘러가며 도로 위에서 왕좌에 앉은 듯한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이건 단순한 밴이 아니라 바퀴 달린 요새입니다. Rear side로 가면 이야기는 더 극적입니다. Tail lamp는 밤하늘의 보석처럼 빛나며 rear 전체를 가로질러 펼쳐집니다. 근육질의 범퍼와 유려한 바디 라인이 어우러져 뒷모습마저 완벽합니다. 하지만 디자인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전동식 tailgate, 고급스러운 후방 조명, 디테일까지 섬세하게 다듬어진 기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주차장에 들어서는 순간조차 웅장한 무대에 입장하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점. 이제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진정한 마법은 인테리어 cabin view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단언컨대 현대는 이번에 모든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운전 공간이 아닙니다. 이것은 리무진 스타일 라운지와 미래 기술이 결합된 공간입니다. 다이아몬드 스티치 프리미엄 가죽으로 감싼 캡틴 시트는 마치 비즈니스 제트기의 퍼스트 클래스에 앉아있는 듯합니다. Ambient light는 기분에 따라 색을 바꿀 수 있고 대형 엔터테인먼트 스크린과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이동 중에도 극장 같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그 자체로 하이라이트입니다. 미니멀하면서도 첨단 기술이 집약된 panoramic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속도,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를 하나로 묶어줍니다. 크롬 장식이 더해진 futuristic steering wheel, 터치식 컨트롤, AI 보조 기능까지 더해지면 운전이 아니라 우주선을 지휘하는 기분을 줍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 캠퍼밴의 가장 충격적인 부분, 침실 공간입니다. 네, 잘못 들으신 게 아닙니다. 이 밴 안에는 다섯 성급 호텔 스위트룸에 버금가는 침실이 있습니다. 메모리폼 매트리스와 프리미엄 침구가 갖춰진 full size bed, 목소리만으로 조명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라이트, 프라이버시 블라인드가 장착된 대형 창문까지. Panoramic roof를 통해 별빛을 바라보며 이동하는 경험, 그야말로 여행이 아니라 꿈을 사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스타렉스 H one 그랜드는 단순히 디자인이나 편의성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경험을 만드는 차량입니다. 집의 편안함, 호텔의 고급스러움, 그리고 모험의 짜릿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그야말로 라이프스타일의 선언이자 미래형 모빌리티의 증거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다른 사람들은 비좁은 차 안에서 장거리 운전을 하고 모텔에서 머뭅니다. 하지만 당신은 스타렉스 H one 그랜드에 앉아 리무진 같은 가죽 시트에 몸을 맡기고 스크린으로 영화를 즐기다 밤이 되면 고급 침실에서 별을 보며 휴식을 취합니다. 다음 날 아침, 뒷문을 열면 떠오르는 일출과 함께 자유가 펼쳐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삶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이 차는 단순히 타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두어도 사람들의 시선을 빼앗는 showstopper입니다. 리조트에 주차해도, 도심을 달려도, 호숫가에 서 있어도 사람들의 카메라는 자연스럽게 이 차를 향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그저 캠퍼밴이 아니라 자랑할 수 있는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현대는 걸작을 만들어냈습니다. 프론트 사이드는 힘과 위엄을, 리어 사이드는 미래적 세련미를, 인테리어 캐빈은 리무진급 호화로움을, 그리고 침실 view는 새로운 여행의 정의를 보여줍니다. 이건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바로 바퀴 위의 미래, 럭셔리 여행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그러니 이제 제가 묻겠습니다. 도로를 지배하고 럭셔리 안에서 살아가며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자유를 느낄 준비가 되셨습니까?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렉스 H one 그랜드 초호화 캠퍼밴은 이미 도착했으니까요.